안녕하세요, Mtalk입니다. 제가 머슬마니아 소속이잖아요. 머슬마니아에서도 예전에 이제 피지크라는 <laughs> 종목이 어떻게 보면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세계대회에서 첫 세계대회를 일 등을 하시고 첫 한국 첫 프로를 따신 이제 박형성 선수를 소개해드리고 하겠습니다. 형님, 카메라 저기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a thousand faces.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 shit, then I'll get it right now.
제가 간단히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제 머슬마니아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피지크 세계대회에서 이제 첫 프로를 따셨고요. 그 다음에 세계대회 일 등을 하셨고, 나바에서도 스포츠 모델이라는 종목에서 초대 챔피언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일 핫한 피지크의 어떻게 보면 시조새 같은 <laughs> 그런 분이시고, 제가 되게 놀랐던 게 여기 뒤에 트로피들 보이세요? 트로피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되는데, 특히나 이제 여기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제 위에 보면은 이제 세계대회 트로피만 엄청나게 있어요. 세계대회만 몇 년을 뛰셨죠?
아마 이천십삼 년부터 해서 십구 년까지 코로나 직전까지.
제가 기억한 형님이 일 년 두 번 뛰신 적도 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일 년에
네, 마이애미랑 라스베가스랑 황철 선수가 있던 팀철 소속이셨고요. 지금은 좀 바뀌었어요, 컨셉이. 어느 순간부턴가 형님이 이제 힙업 전도사라고 이제 인스타에 치면 유명하거든요. 그 해시태그 하나를 독점하고 계세요. <laughs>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힙에 관해서는 아, 이분이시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 또 컨텐츠가 좋은 트레이너를 소개해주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도 트레이너가 이제 분야가 되게 많다라고 제가 인터뷰 때문에 언급을 하잖아요. 오케이, 그 중에서 힙 하나만큼은 제가 봤을 때는 아, 힙 하나만 엄청나게 파셨다. 트레이너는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예전에 원래는 필드하키 선수였었어요. 그리고 음. 국가대표였었고, 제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첫 태극마크를 달고 해외 전지훈련을 갔었는데, 그때 이제 허벅지 근육이 손상이 돼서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고, 그때 호주에서 엄청 유명한 올림픽, 어, 메달리스트, 수영 메달리스트 이안 소프랑 저랑 같이 트레이닝을 하는데, 거기에서 저는 영감을 얻은 게 뭐냐면, 트레이닝을 해주는데 트레이너가 의사 가운을 입고 트레이닝 해주는 거였었어요. 거기서 느낀 게, 아, 나도 만약에 운동선수 생활을 그만두게 되면은 저거를 해야겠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그런 꿈을 가-, 키웠었던 거죠.
정말 보면 시작을 했던 연도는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로 한두 번씩 이렇게 하다가 운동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스물다섯에 이제 트레이닝 자격증을 따고 엄청난 꿈을 갖고 시작을 하게 된 거였죠.
네. 그럼 거의 뭐 한 십오 년?
횟수로는 그렇게 따지면은 십오 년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음. 시합을 어떻게 뛰고 됐, 뛰게 됐으면 언제부터 뛰셨는지?
김정아라는 선수가 있어요. 그 친구가 너 뭐하니? 갑자기 연락이 와서 대회 나갈래? 물어보는 거야.
음.
아니, 난 준비가 덜 됐어, 안 돼. 몸도 다 망가져서 안 돼. 했는데 저 때는 이제 뷰티바디 이런 대회가 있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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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래서 첫 대회를 이천십이 년도 마지막 대회인 화성시 뷰티바디 대회, 거기를 출전을 했는데 엄청 재밌게 대회를 즐겼어요.
음.
저보다 너무 몸이 너무 좋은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아, 대회 자체를 즐기자. 그래, 어쨌든 경험이다. 경험을 쌓아야지 하면서 무대에서 조금 즐기면서 놀면서 했었어요. 진짜 웃으면서 막 뛰어놀듯이 내가 생각한 포즈 절대 안 나오고 그냥 double bicep 이렇게 포즈를 잡아야 되는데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포즈 잡아가지고 했는데도 결과가 너무 좋았던 거야.
음.
그때가 이제 뷰티바디 이 등을 한 거지.
저도 첫 시합 입상이 뷰티바디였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머슬마니아 시합을 어떻게 알고 되고 알게 되고, 그다음에 머슬마니아를 사실 그 나바보다 먼저 뛰신 거죠?
머슬매니아 이천십삼 년도 상반기 대회를 준비를 하면서 그 전에 이제 십삼 년도 해외 대회를 뛴 것만 한 여덟 개인가 될 거예요. 지역 대회.
아, 한 해.
예. 그래서 머슬마니아 나가기 전에 대전시 뷰티바디 대회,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쟁쟁한 선수들까지 다 나왔었어요. 최봉석 <laughs> 선수들, 그런 선수들까지 다 뷰티바디 대회 이런 데 출전했었고, 거기서 또 이제 이 등을 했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머슬매니아를 뛰었는데 그때도 이 등 했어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나바 대회가 처음 생긴 거였어요. 준비를 열심히 해서 뛰게 된 거였어요.
어, 나바 대회가 우리나라에 처음 어, 언제 생긴 거예요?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생겼었어요. 그때 우리 김준호 형님, 김준호 형님도 복귀전으로 몇 년 만에 복귀전으로 나바 대회를 뛰신 걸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 쟁쟁한 선수들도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어. 아, 그럼 그때 생겼을 때 스포츠 모델로 그때.
네네네. 그때, 그때 첫 대회 일 위는 머슬매니아가 아니라 나바 WFF 스포츠 모델 일 위 그거였었어요.
아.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머슬마니아.
그렇죠.
피지크란 종목이 형님 언제 생긴 거예요?
이천십삼 년도에 라스베가스에서 처음 생긴 거예요.
네.
머슬매니아에서. 네.
아.
어, 뭐 아이에프비비 이런 대회에서 종목이 신설되고 난 뒤에 뭐 일 년 채 안 걸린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어쨌든 형님도 머슬마니아에서 심사를 보셨었고 저도 심사를 봤잖아요.
그렇죠.
다른 단체 심사를 안 봤기 때문에 이제 그 채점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머슬마니아 채점지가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거기 아예 포즈 점수가 따로 있잖아요.
그렇죠.
네, 포즈 점수 따로 있다 보니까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어차피 다 일 점 차이로 갈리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내가 포즈를 어떻게 표현했냐에 따라서 그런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분명히 머슬마니아에 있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내가 더 몸이 좋은데 왜 내가 등수가 밀렸지? 이런 거에 대한 오해를 굉장히 많이 샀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약간 성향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이에프비비나 나바 쪽은 진짜 몸만 보는 것 같고, 머슬마니아에서는 어제 엔터테인먼트적인 거를 많이 봐서 이 친구의 스타성이 얼마큼 좋은지. 그리고 세계대회에서 사실 그 회장님이 가끔 연락을 하잖아요. <laughs> 그래갖고서 너 삼백육십오 일 그 몸 유지하면서 스타성 유지할 수 있어?
음.
어, 그러면 우리 저기 공식 홈페이지나 이런 거 올려줄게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영어가 돼야 되고. <laughs> 그때 저도 한창 아, 번역기 막 돌려가면서 커뮤니케이션 했던 기억이 좀 있는데, 아, 지금이 안 하지만 아, 깐깐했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런 거를 다 갖춘 선수들이 지금 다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트레이너에 대한 예, 이제 내용으로 조금 넘어갈 건데, 형님이 생각한 형님의 주력 스킬은 어떤 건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남자분들 가슴 만들어 드리는 게 훨씬 더 쉬워요. 남자분들 가슴 근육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최고의 스킬이에요.
어, 질문 잠깐 있습니다. 제가 사실 피지크라는 거를 데뷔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제 스스로 마음속에 경쟁자라고 생각했던 게 홍지원 형님하고 형님이거든요. 그 중에서 이 형님이 최고였는데, 이 형님이 어떤 게 진짜 강점이냐? 와, 가슴이 어떻게 사람 가슴이 저렇게 크지? 그리고 저렇게 볼륨감이 어떻게 크지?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분명히 이게 운동법이 다른 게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은 형님도 그렇고 황철수 선배님도 그렇고 그 당시에 이게 조, 조동혁 선배님도 그렇고 다 좋아.
그렇죠. 네, 맞아요.
가슴이 특히나 분명히 뭐가 있다. 아, 그걸 여쭤봤어야 됐네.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일 강점인 것 같네요. 힙을 하기 전에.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제가 예전에 이제 운동선수였다 보니까 웨이트 트레이닝이 기본으로 뒷받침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운동선수들은 항상 동계훈련 이럴 때는 체력과 근력, 몸 자체를 되게 많이 키우는 훈련들을 되게 많이 해요. 남자들은 다들 가슴 부심이 있어. 가슴. 무조건 그냥 무조건 벤치프레스 이거부터 시작해. 제 이제 선수들 동기 뭐 이런 친구들이 있, 있으면 그래서 다 벤치프레스에 누워. 아씨, 저 뭐하지? decline부터 <laughs> 시작했어요. 가슴 운동 중에 decline부터 시작했어.
아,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가슴 라인이 훨씬 더 예쁘게 자리 잡고, 어떻게 보면 살이 많이 좀 찌고 그러면 진짜 여자들 가슴처럼 이렇게 보시는 <laughs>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웨이트 트레이닝 하실 때 이거는 그건 것 같아요.
네.
제 경험상 남자분들 가슴 운동할 때 벤치프레스 먼저 하시는데 어, decline으로 가슴 라인 먼저 만들어주는 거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음,
그걸로 먼저 자리 잡고 라인 만들고 인클라인 근육들 만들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한창 운동을 열심히 했을 때 여기 센터 저기저기 다녀봤을 때 옛날에는 decline machine이 되게 많았어요. 네, 많았는데 요즘에는 조금 없어지는 추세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맞아요. 네. 왜냐면 사람들이 다들 사용을 안 하고 안 하고 그런 중요도를 다들 모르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일단 벤치프레스만 해도 가슴 라인은 솔직히 다 나오지만, 옛날에는 헬스장 이런 데 보면은 사람들보다 관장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운동을 먼저 하려고, 자기들 운동하려고 자기들이 편하, 편하고 자기가 필요한 운동 기구들을 되게 많이 갖다 놨거든요.
나, 나 그쵸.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제일 많이 쓰는 것들.
아, 그죠. 인기 있는 거.
네, 그런 것들 많이 써서 요새는 decline 저도 못, 구경을 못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decline machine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물론 저희 센터도 안 놓긴 했지만 공간 때문에.
이런 게 또 있잖아요. 뭐냐면 시대가 또 바뀌면 바뀔수록 새로운 운동기구들도 나오고 점점점 운동법이나 운동 스킬 이런 건 점점점 더 진화되고 있다 보니까 굳이 그 필요성을 못 느끼고 뭐 구입을 안 하시는 관장님들 많이 있을 거예요.
아, 근데 그래도요, 모르겠어요. 저도 물론 인스타 동기들부터 다 선수들 보기는 하는데요, 팀철 라인에 있는 분들의 그 가슴 근육의 그 볼륨감을 조금 따라잡으시는 분들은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제일 포인트는 decline이었다. <laughs>
어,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decline으로 먼저 가슴 라인을 만들고 그 다음부터 이제 벤치프레스, 인클라인 이런 운동법들을 어, 진행을 했었고, 이런 것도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안 좋은 부위가 있잖아요. 그럼 매일매일 운동을 해줘도 나쁘지 않아요. 매일매일 건드려줘도 상관없어요.
음.
여러분들이 뭐 알고 있는 뭐 휴식 중요하고 영양 중요하고 똑같이 다 알고 있지만, 약한 부위는 매일매일 건드려지면 건드려질수록 점점점 더 진하고 더 좋아질 수 있으니까, 생각했을 때 제 약한 부위들은 내가 운동이 다 끝나고 난 뒤에 맨 마지막에 뭐 한 가지든 두 가지든 삼 세트 정도만 매일 꾸준히 해주셔도 내 부족한 부위들은 점점 더 좋아질 거라는 거.
아, 좋은 팁이네요. 아, 저는 여기서 이제 인터뷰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팁을 얻었어. <laughs> 이래갖고서 센터 가고 요거 조금 적응해볼까 이런 것도 괜찮네.
아, 근데 요새 좋은 사람들 너무 많아요.
아, 그렇긴 해요. 아. 아, 그리고 이제 말씀 중에 끊어갖고서 제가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어쨌든 힙으로 이제 바뀌셨잖아요.
아, 얘기가 너무 많이 길어졌네.
네. <laughs>
자.